바로 앞에? 정신 잡았네 수류탄으로. 야, 유클 빵빵하다 씨발. 안 뚫린다 안 뚫려. <laughs> 하나 하나 더? 어디죠? 야, 머리 동자 머리 동자 머리 동자 머리 동자. 이쪽 소리 하나 들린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잠시만 잠깐만. 나 본래 터진 것 같아. 잠깐만.
성주 듣는 것도 껐음.
야, 나 다리 싹 다 갈렸어. 미안. 아, 나 잠깐 어디 갔.